의미 - 서정윤. 사랑을 하며 산다는 건 생각을 하며 산다는 것보다 더 큰 삶의 의미를 지니리라. 바람조차 내 삶의 큰 모습으로 와닿고 내가 아는 정원의 꽃은 언제나 눈물빛 하늘이지만, 어디에서든 우리는 만날 수 있고 어떤 모습으로든 우리는 잊혀질 수 있다. 사랑으로 죽어간 목숨조차 용서할 수 있으리라. 사랑을 하며 산다는 건 생각을 하며 산다는 것보다 더 큰 삶의 의미를 지니리라.